토지, 박경리 대하소설. 서문. 이천삼 년판 토지 서문을 대신하여 토지를 쓰던 세월. 시간은 각일각 태어나고 죽어간다. 그러나 시간은 우리 삶에서의 광활한 느낌이며 한편 편의를 위한 구분인데 그것이 있느냐 없느냐를 따진다는 것은 끝없는 문답이 될 것이다. 다만 모든 생명의 삶 자체가 끝없이 오는 것이며 가는 것이라는 사실, 한없이 나타났다가는 사라지는 느낌, 그런 것들과 궤도를 함께하고 있다는 것은 말할 수 있을 것 같다. 이십오 년의 세월을 밀대로 밀어서 천구백육십구 년 그쪽으로부터 천구백구십사 년 이쪽에다 걸어놓고 분초로 토막내어 그 길이를 재어본다는 것도 부질없는 짓이지만 설사 그 짓을 해본들 실감할 수 있는 것은 유실이라는 깨달음일 것이다. 각일각 숨을 쉬고 살았다 일이라든가 온갖 사물과 만나고 부딪히며 생존을 위하여 생명의 존엄을 위하여 치열하게 싸웠는 것. 혈연과 친지, 수많은 사람들과의 인연, 사랑, 이별. 그런 일조차 세월 저편으로 사라져버린 신기루와도 같은 것으로 그 실체는 어디에도 없다. 사실 토지를 쓰던 세월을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구름 잡는 행위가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추억이니 기억이니 하고 말들 하지만 그것은 우리가 인식하지 않으면 안 될 삶의 냉혹성을 외면하려는, 이를테면 따뜻하고 부드러운 곳으로 귀향하려는 인성 탓이 아닐까. 그러나 의미와 가치가 그 어떤 것이든 활자로 가득 채워진 책의 부피로 남아있는 것, 하나의 작품으로 남아있는 것만은 우선 확실한 존재로 간주할 수 있고 가까스로 시간을 매달아 놓은 것이라 할 수 있을 것도 같다. 억조창생. 모든 생명이 도도히 흐르는 강물처럼 시원도 모르고 당도하는 곳도 모르게 흐르고 흘러오는 이 삶의 터전은 알지 못할 공간이며 시간이지만 그 속의 생명과 생명의 집단들의 자취를 기록으로 남긴 역사만이 오늘 존재하듯 확실하게 존재하게 한다는 그 자체가 작가에게는 의미 있는 것일까.
토지를 쓰던 세월은 마치 짙은 안개와도 같다. 안개 속에서 자맥질하듯 기억은 떠올랐다가는 가라앉곤 한다. 무수한 사건, 무수한 사람들, 밀림과도 같은 생각의 넓이와 깊이. 토지가 완결되면서 많은 분이 글로 혹은 말씀으로 축하해 주셨다. 그 중에서도 칠 년간의 수난, 괄호 열고 사위의 옥살이, 괄호 닫고 에 대하여 위로해 주셨는데 내 자신 까맣게 잊고 있었던 일을 기억하고 글로 쓰신 분들이 계셔서 눈시울이 뜨거워지기도 했다. 그러고 보니 내 자신은 그때 일에 대하여 말한 적도 글로 쓴 적도 별반 없었던 것을 새삼스럽게 깨닫게 되었다. 토지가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이유로 들 수도 있겠으나 자신에 관한 일은 거의 말하지 않는 성미 탓도 있었을 것이다. 구질구질한 신세 타령 같기도 했고 되살리기가 아팠기 때문인지 모른다. 일제 말기, 딸아이의 아버지가 일본서 항일운동인가 했다 하여 형무소에서 복역한 일이 있었지만 그 사실은 묻어두어 아무도 아는 이가 없었는데 난데없이 일본에서 자료가 나타나 보훈처가 어디에다 등록하라는 서신을 받은 적이 있었다. 그러나 육이오 때 형무소에서 사라진 사람이었기에 딸아이와 나는 침묵할 수밖에 없었다. 결국 무서운 세월이었기 때문에 딸아이와 나는 침묵을 했던 것인데 그 무서운 세월을 질러서 여기까지 왔다. 티비에서 본 것이지만 함께 징용 갔다가 죽은 친구의 무덤을 찾아 일본까지 건너가서 수풀을 헤치며 아무개야 하고 친구 이름을 부르던 그 애절한 목소리를 나는 잊지 못한다. 그러나 한편 개인적 체험으로 말한다면 외로움의 심화를 나는 더 두려워했는지 모른다. 다른 분들도 체험했으리라 생각하지만 사실 자기 자신의 처지를 하소연한다는 것은 근본적으로 고독한 행위다. 묻는 사람은 부담스럽고 난처해하기도 하지만 언어는 결코 완전한 것이 될 수가 없다. 듣는 사람은 진실을 파악할 수 없고 말하는 사람은 진실을 전달하기 어려운 것이다. 이와 같이 진실을 표현할 수 없는 외로움은 대개의 사람들이 겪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지금 나는 지극히 편안하고 외로움 같은 것은 느끼지 않는다. 나는 이제 늙었고 자식들은 남과 같이 제법 순탄해졌기 때문에 하소연할 아무런 말도 없고 언짢은 일을 기억할 필요도 없으며 감사할 뿐이다.
그러나 기억해둬야 할 일은 있다. 토지를 쓰는 동안 도움을 주시고 격려해 주신 분들, 칠 년의 순환기에 우리를 따스하게 감싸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적지 않았다. 정말 잊을 수가 없다. 사실 나는 지금 망연자실에 있다는 것이 정직한 고백이다. 내가 뭘 어쨌기에 이렇게 단비가 내게 내리는가. 치열하게 살지 않는 목숨은 없다. 어떠한 미물의 목숨이라도 살아남는 것은 아프다. 끝없는 환난의 고개를 넘고 또 넘어야 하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 어떠한 역경을 겪더라도 생명은 아름다운 것이며 살 만큼 진실한 것은 없다. 비극과 희극, 행과 불행, 죽음과 탄생, 만남과 이별, 아름다운 것과 추악한 것, 환희와 비애, 희망과 절망, 요행과 불운, 그러한 모든 모순을 수용하고 껴안으며 사는 삶은 아름답다. 그리고 삶 그 자체만큼 진실된 것도 없다. 문학은 그 모순을 극복하려는 의지의 표현 아니겠는가. 나는 지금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 기분이다. 문학에 대하여 나는 다시 나에게 물어야만 할 것 같다. 멀고 먼 피안에서 서성대는 진실을 위하여. 이 글은 토지 완결 후 처음 써보는 글이다. 처음 쓰게 되는 데는 이유가 있다. 그해, 그러니까 동아일보에 단층이라는 소설을 연재했을 무렵 김병익 선생은 동아일보 문화부 기자였다. 사위는 형무소에 있고 손주는 내 등에 있었을 때 원고 관계로 김병익 선생은 벌판만 같은 내 집에 들러 우리 생활을 목격하곤 했다. 따뜻하고 안쓰러워서 어쩔 줄 몰라 했던 그분의 눈빛을 우리는 잊지 못했다. 신문사에 돌아가서는 박 선생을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을까 했다는 말도 들려왔다. 그 무렵 같은 기자였던 홍휘자 씨가 오는 길이면 장을 보아오곤 했다. 그때 그 따뜻한 마음들에 대한 보온 같은 기분이랄까. 결국 구름 잡는 것 같은 이 글을 쓰게 된 것이다. 문학과 사회, 천구백구십사 년 겨울호, 통권 이십팔 호, 박경리. 서문. 이천이 년판 토지를 내며 서문을 쓰는 것이 두렵다. 할 말을 줄이고 또 줄여야 하는 인내심에는 억압적 속성이 있으며 부정적 성향에다 모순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늘 현실 도피를 꿈꾸고 있기 때문인데 내게는 어떤 것도 합리화할 용기가 없다.
솔직히 말해서 그동안 나는 토지로부터 도망치고 있었다. 생각하는 것도 말하는 것도 지겨웠고 부담스러운 짐을 부리고 싶었다. 심지어 토지문화관에 관해서도 소설과는 무관하며 토지공사에서 지었으니 토지라 신경질적으로 주장하기도 했다. 또 그것은 사실이기도 하다. 어느 특정한 작가나 작품의 몫이 전혀 아니며 예술가, 학문하는 분들이 활용하는 다만 그런 곳이기 때문이다. 그해, 그러니까 토지를 끝낸 천구백구십사 년 팔월 십오일. 그때도 나는 해방감, 성취감을 느끼지 못했다. 그냥 멍청이 앉아 있었다. 방향조차 잡을 수 없었고 막막했던 길 위에서 폭풍이 몰고 간 세월이 끔찍하여 그랬을까. 생각해보면 토지의 운명도 기구했다. 이십오 년 동안 여러 지면을 전전했고 사 부까지 출간되었으나 삼 년 동안 출판 정지, 절필한 일이 있었다. 완간이 된 뒤에도 출판 계약이 끝나면서 삼 년간 책을 내지 않고 절판 상태를 애써 외면했다. 작품이 나간 이상 독자에게는 읽을 권리가 있고 이미 작가 손에서 떠난 거라며 꾸지람을 하는 사람도 있었다. 그러나 구세대에 속하고 편협한 나로서는 그러나 구시대에 속하고 편협한 나로서는 문학작품이 자본주의 원리에 따라 생산되고 소비되는 오늘의 추세는 견디기 어려운 것이었다. 상인과 작가의 차이는 무엇이며 기술자와 작가는 어떻게 다른 것인가? 차이가 없다면 결국 문학은 죽어갈 수밖에 없다. 의미를 상실한 문학, 맹목적으로 존재할 수밖에 없는 삶. 우리는 지금 그런 시대에 살고 있다. 이제 책이 다시 나가게 되니 마음은 석연찮다. 자기 연민이랄까. 자조적이며 투항한 폐잔병 같은 비애를 느낀다. 나는 왜 작가가 되었을까? 얼마 전에 하동 평사리에 최참판댁을 복원해놓고 토지문화제라는 행사가 있었다. 허리를 다쳐 운신이 불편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뒷전이 내 편안한 자리로 늘 치부했던 숫기 없던 기질 탓도 있어 잔치에 참가하는 것이 영 내키지 않았다. 그러나 딸아이의 부축을 받으며 하동으로 내려갔다. 섬진강 강변길을 따라가는데 지천으로 쌓아놓은 붉은 감이 오후 햇빛을 받고 있었다. 그 풍경을 바라보며 그때도 왜 나는 작가가 되었을까 마음속으로 내었다.
해거름의 행사장에서 몸과 마음이 얼어버린 나는 자동 인형처럼 연단으로 올라갔다. 지리산의 한에 대하여 겨우 입을 열었다. 오랜 옛적부터 지리산은 사람들의 한과 슬픔을 함께 해왔으며 핍박받고 가난하고 쫓기는 사람, 각기 사연을 안고 숨어드는 생명들을 산은 넓은 품으로 쌓아놨고 동족상쟁으로 피 흐르던 곳 하며 횡설수설하는데 별안간 목이 메이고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예상치 못한 일이 내 안에서 벌어졌던 것이다. 세월이 아우성치며 달려드는 것 같았다. 둑이 터져서 온갖 일들이 쏟아져 내리는 것 같았다. 아, 이제야 알겠구나. 토지를 쓴 연유를 알겠구나. 마음속으로 울부짖으며 나는 다시 말을 이어나갔다. 지도 한 장 들고 한번 찾아와 본 적 없는 악양면 평사리. 이곳에 토지의 기둥을 세운 것은 무슨 까닭일까? 우연치고는 너무나 신기하여 과연 박아무개의 의도라 할 수 있겠는지, 아마도 그는 누군가의 도구가 아니었을까 전신이 떨렸다. 삼십 년이 지난 뒤에 작품의 현장에서 나는 비로소 토지를 실감했다. 서러움이었다. 세상에 태어나 삶을 잇는 서러움이었다. 악양평야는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외부에서는 넘볼 수 없는 호수의 수면같이 아름답고 광활하며 비옥한 땅이다. 그 땅 서편인가. 골격이 굵은 지리산 한 자락이 들어와 있었다. 지리산이 한과 눈물과 핏빛 순환의 역사적 현장이라면 악양은 풍요를 약속한 이상향이다. 이곳이 맞물린 형상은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가? 고난의 역정을 밟고 가는 수없는 무리. 이것이 우리 삶의 모습이라면 이상향을 꿈꾸고 지향하며 가는 것 또한 우리네 삶의 갈망이다. 그리고 진실이다. 집으로 돌아와서 지금 나에게 남아있는 것은 토지에 나오는 인물 같은 평사리 마을의 할아버지, 할머니, 아주머니, 그리고 아저씨들의 소박하고 따뜻한 인간의 향기뿐 아무것도 없다. 충격과 감동, 서러움은 뜬구름같이 바람에 날리는 나뭇잎같이 사라져버렸다.
다만 죄스러움이 가끔 마른 침 삼키듯 마음 바닥에 떨어지곤 한다. 필시 관광용이 될 최첨판댁 때문인데 또 하나 지리산에 누를 끼친 것 아닐까. 지리산의 순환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먹고 살만한 사람들에 의해 산은 신음하고 상처투성이다. 어디 지리산뿐일까마는 산짐승들이 숨어서 쉬어볼 곳도 마땅치 않고 목숨을 부지하기 어려운 식물, 떠나버린 생명들, 바위를 타고 흐르던 생명수는 썩어가고 있다 한다. 도시 인간들이 이룩한 것이 무엇일까? 백팔 번뇌, 끝이 없구나. 새사 한 귀퉁이에 비루한 마음 걸어놓고 훨훨 껍데기 벗어던지며 떠나지 못하는 것이 한탄스럽다. 소멸의 시기는 눈앞으로 다가오는데 삶의 의미는 멀고도 멀어 너무나 아득하다. 이천일 년 십이월 삼일 박경리. 서문. 사정에 의해 천구백팔십구 년 가을부터 나는 인지를 발표하지 않았고 토지의 출판은 중단 상태로 들어갔다. 문학을 포기할 생각도 해보았고 서점에 토지가 꽂혀 있는 것을 보면 심한 혐오감에 빠지기도 했다. 사람 사는 세상에 대한 절망감은 꽤 오랫동안 나를 침잠하게 했으며 내 문학이 얼마나 가벼운 존재인가를 깨닫게도 했다. 그리고 독자들도 책을 읽을 권리가 있다 하며 출판 중단을 비난하는 내 주변에 대해서도 개의치 않고 시간을 응시하며 겨울나무가 바람에 몸을 흔들며 고엽을 떨어뜨리듯 나 역시 새봄을 맞기 위하여 분노의 쓰레기를 떨구려고 호미를 들고 텃밭에 나가곤 했다. 산다는 것은 아름답다. 그리고 애잔하다. 바람에 드러눕는 풀잎이며 눈 실린 나뭇가지에 홀로 앉아 우짖는 작은 새. 억조창생 생명 있는 모든 것의 아름다움과 애잔함이 충만된 이 엄청난 공간에 대한 인식과 그것의 일사불란한 법칙 앞에서 나는 비로소 털고 일어섰다. 찰나 같은 내 시간의 소중함을 느꼈던 것이다. 작년 가을부터 종결편인 토지 오부의 연재를 시작했으며 주변의 비난을 수용하여 토지 출판의 재개를 결심했다. 젊고 맑은 감성들이 모여서 하는 솔 출판사를 선택하여 이 책이 나가게 되었는데 바라건대 조약돌처럼 이 강산 사방에 깔려있는 문화라는 허상 속에서 진정한 문화의 회귀에 성과 있기를 빈다.
천구백구십삼 년 유월 팔일 박경리. 서문. 천구백칠십삼 년 유월 삼일 밤. 작자. 토지 제일부를 현대문학지에 연재 중이던 천구백칠십일 년 팔월 암이라는 진단에 의해 수술을 받은 일이 있다. 수술 전날 병실 창가에서 동대문 쪽으로 남산까지 길게 걸린 무지개를 보았다. 참 긴 무지개였었다. 아마 나를 데려가려나 보다 하고 나는 혼자 무심히 중얼거렸다. 그날 회진 온 의사에게 물었다. 수술은 몇 시간이나 걸리느냐고. 세 시간쯤 걸린다는 대답이었다. 대수술이군요 하고 뇌었다. 삶의 보복을 끝낸 것처럼 평온한 마음이었다. 휴식으로 들어가는 기분이기도 했다. 야릇한 쾌감 비슷한 것도 있었다. 정작 죽음의 공포, 암이라는 병에 대한 불안은 가을 회복기에서부터 시작되었다. 언덕길이 보이는 창가에 앉아서 아이들이 뛰어가고 시장바구니를 든 주부가 지나가는 풍경을 바라보며 세상은 모든 생명, 나뭇잎을 흔들어주는 바람까지 더없이 소중하게 느껴졌다. 살고 싶다고 생각했다. 아름다운 것들, 진실이 손에 잡힐 것만 같았고 그것들을 위해 좀 더 일을 했으면 싶었다. 고뇌스러운 희망이었다. 여기서 박경리 작가는 마흔다섯 살에 암 선고를 받은 상태였습니다. 글을 쓰지 않는 내 삶의 터전은 아무곳도 없었다. 목숨이 있는 이상 나는 또 글을 쓰지 않을 수 없었고 보름 만에 퇴원한 그날부터 가슴에 붕대를 감은 채 토지의 원고를 썼던 것이다. 백매를 쓰고 나서 악착스런 내 자신에 나는 무서움을 느꼈다. 어찌하여 빙벽에 걸린 죄인인가. 내게서 삶과 문학은 밀착되어 떨어질 줄 모르는 징그러운 쌍두아였더란 말인가. 달리 할 일도 있었으련만, 다른 길을 갈 수도 있었으련만. 전신에 엄습해오는 통증과 급격한 시력의 감퇴와 밤낮으로 물고 늘어지는 치통과 내 작업은 붕괴되어가는 체력과의 맹렬한 투쟁이었다. 정녕 이 육신적 고통에서 도망칠 수는 없을까. 대매출의 상품처럼 이름 석자를 걸어놓은 창작 행위, 이로 인하여 무자비하게 나를 묶어버린 그 숱한 정신적 속박의 사슬을 물어 끊을 수는 없을까.
자의로는 그렇다. 도망칠 수는 없다. 사슬을 물어 끊을 수도 없다. 용기가 없는 때문인지 모른다. 운명의 저항인지도 모른다. 마지막 시각까지 내 스스로는 포기하지 않으리. 그것이 죽음보다 더한 가시덤불의 길일지라도. 악마의 간계에 의해 우스의 정직한 한 사내를 전능자 하나님이 악마의 손에 넘겨준 구약 욥기를 독자들은 기억하리라 믿는다. 악마에게 시험을 당하게 된 그 불운한 사내는 일시에 모든 것을 잃고 자식도 가산도 다 잃어버리고 끝내는 그 자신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악창에 시달리며 신음하는데 환부에서 흐르는 고름을 사금파리로 긁어내는 욥의 그 모습을 생각하면 부끄럽다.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궤휴를 바라지 아니하리라. 나는 단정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죽기 전에는 나의 순전함을 버리지 않을 것이라 하고 말한 욥을 생각하면 그의 발 아래 꿇어앉고 싶어진다. 시험은 끝나고 모든 잃은 것을 찾은 욥을 염두에 떠올리며 위안을 받을 적에 나는 슬프고 내 자신이 가엾어진다. 이 미물 같으니라고. 승리 없는 작업이었다. 끊임없이 희망을 도려내어 버리고 버리곤 하던 아픔의 연속이 내 삶이었는지 모른다. 배수의 진을 치듯이 절망을 짊어짐으로써만이 나는 차근히 발을 내밀 수가 있었다. 아무리 좁은 면이라도 희망의 여백은 두렵다. 타협이라는 속삭임이, 꿈을 먹는 것 같은 무중력이, 내가 나를 기만하는 교활한 술수가, 기적을 바라는 가엾은 소망이. 희망은 이같이 흉하게 약화되어가는 나를, 비천하게 겁을 먹는 나를 문득문득 깨닫게 한다. 나는 표면상으로 소설을 썼다. 이 책은 소설 이외에 아무것도 아니다. 한 인간이 하고 많은 분노에 몸을 태우다가 쓰러지는 순간순간의 잔해다. 잿더미다. 독자는 이 소설에서 울부짖음도 통곡도 들을 수 없을 것이다. 소설일 따름 허구일 뿐이라는 얘기다. 진실은 참으로 멀고 먼 곳에 있었으며 언어는 덧없는 허상이었을 뿐이라는 얘기다. 마찬가지로 진실은 내 심장 속 깊은 곳에 유폐되어 영원히 침묵한다는 얘기도 되겠다. 칠, 팔 년 전에 나는 어느 책에다 언어가 지닌 숙명적인 마성에 대해 얘기한 적이 있다.
진실이 머문 강물 저편을 향해 한치도 헤어나갈 수 없는 허수아비의 언어. 그럼에도 언어에 사로잡혀 빠져나갈 수 없는 것은 그것만이 강을 건널 가능성을 지닐 유일한 것이기 때문이라고 나는 전율 없이 그 말을 되풀이할 수가 없다. 사람들은 수월하게 행과 불행을 얘기한다. 어떤 사람은 나를 불행하다 하고 어떤 사람은 나를 행복하다 한다. 전자의 경우는 여자의 운명을 두고 한 말이겠고 후자의 경우는 명리를 두고 한 말이 아니었나 싶다. 혹은 잡사에서 손을 떼고 일에 전념하는 것을 두고 한 말인지 모르겠다. 그들 각도에서 본 행, 불행에는 각기 타당성이 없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때론 노여움을, 때론 모멸감을 느끼며 그런 말을 듣곤 한다. 애매모호하기 때문이다. 무궁무진한 인생의 심층을 상식으로 가려버리려는 짓이 비겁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분류되는 불행, 그렇게 가지치어지는 행복이라면 실상 그 어떤 것과도 나와는 별 인연이 있을 성싶지 않다. 분명 환난을 겪은 욥에게는 행복의 비밀이 있었을 것이기 때문이다. 이상이 토지 일부를 쓰던 삼 년 동안의 내 심경이며 그것을 적어본 것이다. 앞으로 나는 내 자신에게 무엇을 언약할 것인가? 포기함으로써 좌절할 것인가? 다만 확실한 것은 보다 험난한 길이 남아있으리라는 예감이다. 이 밤에 나는 예감을 응시하며 빗소리를 듣는다. 천구백칠십삼 년 유월 삼 일 밤. 작자. 가볍게 책 읽기였습니다. 또 봐요.